Hi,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어디냐면, 제가 저희, 저희가 있는 곳은 제가 이천십오 년 제 생일 때 뮤직비디오, 아니야, 팬뮤비, 매드무비 만들어가지고 올린 적이 있는데, 그거, 그, 그 사, 사진 속의 장소입니다. 영상 속의, 영상 속의 장소가 울산대공원이라고 제가 갔습니다.
음. 밥은 어디서 먹을 거야, 밥은?
밥은 이 안에서 먹어야지.
응?
도시락 가져왔는데, 아, 도시락 가져왔, 도시락 가져왔는데, 아, 아니야. 또 뭐였지? 도시락 가져왔는데.
도시락 여기서 사 먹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그거, 그거, 그거.
여기서 몇 시에 집에 갈 거야? 언제, 몇 시에 가려고 집에?
집에? 몰라.
네 집에 안 갈 거야?
집에 한번 가야지. 빠르게.
안녕하세요, 염세리입니다. 저희 대공원에 왔어요.
네, 오랜만이에요. <laughs>
예, 오랜만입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왔어, 오랜만이에요. 여 앞에, 이 앞에, 여 앞에, 아니, 보여줘야 돼. 이 앞에, 요, 박물관 있어요, 박물관. 이쪽으로 쭉 가면 박물관 있어가지고. 그때 뭐였지? 포타리.
응.
포테이토.
여기 앞에 박물관이 좀 더 가면.
어.
알아, 몰라.
몰라. 물저기로 와. 산상으로 가면 돼. 내 지금 외로워. 알로 파파티. 치킨 치킨 비밥 비밥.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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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밥.
에헤.
치킨 치킨 비밥. 비밥. 치킨 치킨 비밥. 아, 왜, 내 와이파이 켜야겠다. 내 핫스팟 켜야겠다. 핫스팟 켤게요. 핫스팟 켤게요, 여러분들. 핫스팟 켤게요. 역시 핫스팟이. 핫스팟. 연결 완료. 못했을까, 세월아? 아니, 뒤로 와.
그래서 듣기도 하고 가르치기도 하고 뭐 사역을 시작하셨어요. 약해 보이지 않는 애 세지 않으면요 어려움을 당한다.
우리 여자애들은 중학생 되면 어떻게 됩니까?
나, 나, 세.
이제 요한복음 이해가 됩니다. 말씀이 육신이 돼요. 짜증이 육신이 돼요. 아, 이게 센 척이라는 뜻이에요. 센 척. 허세. 이 중학생이 되면요, 에스씨가 있어야 됩니다. 안 되면 어떻게 해요? 늘 깨어 있어야 됩니다.
아, 나 진짜 막갔다.
이게 쉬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중학생이 되면
막갔다.
들어간대요. 우리 밥 먹을 몽땅 밥 들어간대요. 네. 이게 아이들 전문 용어로 에스씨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이리와.
위로가 있으실 것입니다. 길러봐야죠, 애들. 자녀가 고등학생이십니까? 네, 강하고 담대하셔야 됩니다. 혹시 자녀가 초등학생이십니까? 늘 깨어 있어야 됩니다. 이게 쉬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중학생이 되면요, 어느 어머니가 그 얘기하시는데 저도 좀 공감합니다.
자,
나는 내 아들이 중학생이 되는 순간 십자가에 못 박혔던 나는 내려왔다.
안녕. <laughs>
이렇게 가시다.
응?
승질 막 내고 안방 가서 다시 못 박히고 다시 만나면 되죠.
왔습니다.
왜냐면 중학생 남자, 그러니까 아들 같은, 아들들 같은 경우는요, 중학생이 되면은 어머니 입장에서 키우기 어려운 것 중에 가장 큰 게
어, 대공 왔습니다. 수차머시, 구타머시만 부탁드립니다.
애들이 외출을 갔을 때 엄마는 어땠는지 하지 않습니까?
부탁, 구타머시만.
아들이 어땠는지.
여러분들.
그 이제 문 열고 딱 들어오면 이제 얼굴 해가지고 빛나는 거예요.
아,
이제 엄마 입장에서는 어, 아들 어땠어? 은혜 많이 받았어? 그럼 아들 딱 한마디 하죠.
뭐 개방 자주 킨 이유가 뭐야 이거?
좋았어. 그럼 이제 엄마 막 따라가요. 뭐가 좋았어? 다.
어,
먹고 좀 이렇게 약해 보이지 않는데 세지 않으면요,
<laughs> 십 초 차이네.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트림 어떻게 치냐? 세열이 채널, 세열이 채널로, 염세열, 염세열 개인 채널로 해가지고, 팬 채널 해가지고
어려움을 당합니다. 그러니까 에스씨가 있어야 돼요. 네 번째, 공부하기 싫어. 이게 중학생 아이들의 현실이거든요. 혹시 자녀가 E, B, 그래서 B, 그래서 B, 거의 이런 거예요.
보여. 야하,
그러니까 우리가 봤을 땐 욕인데 아이들 입장에서 뭡니까?
더거원인데
욕이 아니죠. 접속사요. 문장을 빛내는.
지금 할래? 자전거?
응?
그러니까 아이들이 상당히 많이
지금, 지금 탈래?
왜?
어렵죠.
자전거.
작년에
왜?
지금 하고 싶어.
경희대학교에서 대학교
어?
지금 하고 싶어.
청소년들, 중학생을 대상으로
탈래?
그럼 지금 어디로 가야 돼 이제?
자전거 사자, 설아. 자전거.
타고 어디 갈 거야?
어, 가봐야지.
그래서 이거는 난 이거는
꺼야지. 아.
왜 꺼?
헛. 야바, 아, 너머 날, 너머 날, 너머 날.
미래 회사 안 가?
갈 수도 안 갔어, 이거. 찍어봐, 세월아.
예. 아 예. 아 멋지네요. 이거 이거 올려라 오늘.
지금 우리, 지금 가고 있잖아, 지금.
안 올 거가 이거.
아, 지금 방송 중입니다. 유튜브 방송도 하고 있고, 트위치 방송도 있으니까, 트위치 방송도 꼭 보시면 꼭 보시죠, 여러분들.
먼데이 가자.
음. 저 앞으로 가. 이제 어디로 가 이제.
자, 저, 저희는 자전거 타러 갑니다.
저런 거. 응.
왜 탔을까요?
재밌어서요. 자전거를
애선, 애선 캠, 에스캠 난, 난,
왔으면 자전거 타고 가야지. 왜? 너무.
에스캠 찾기 위해서 가져온 거 있지.
인성평가를 했는데요.
바로 이거!
아, 미리 챙겨.
B, B, 그래서 B, E 거의 이런 거예요.
케이이득
그러니까 우리가 봤을 땐 욕인데 아이들 입장에서 뭡니까? 욕이 아니죠.
생방송 카메라맨 오산 출연자 염, 염세열 갑시다.
이게 중학교 이 학년 끝나고 한 시간 이상 이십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도대체 이상한 건데
나 이런 거, 이런 것이 아는데 여기, 여기 가봤는데 찍어봤는데 여기서 야, 지 기억 진짜 생각난다.
아빠 뭐 사주세요. 아빠 사줄게. 그러니까 이 꿈에
진짜 고등학교 때 찍었던 게.
미래 희망이 좋은 거예요.
나 고등학교 때 여기 찍어가지고 또 찍었는데
초등학교 이 학년짜리가 이제 시를 썼죠.
기억이 안 나, 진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제목이 가족인데요.
저 그때, 그때 대원, 대원, 대원 가가지고 진짜 못생겼, 나, 못생겨 나왔던데.
엄마가 있어서 좋다. 냉장고가 있어서 좋다. 먹을 걸 주니까.
사진기, 사진기 찍었는데 사진빨이 너무, 너무, 너무 놀았더라, 놀라.
여기 제 군문이야 여기.
동문, 맞아.
강아지가 있어서 좋다. 나랑 놀아주니까. 아빠는 왜 있는지 가족이라.
자전거 탈 때 볼게요, 여러분들.
초등학교 이 학년 아이가 봤을 때 엄마는 자기를 예뻐해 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냉장고 먹을 거 많이 줘.
중국도 봐요. 아유, 딸이다. 또, 오늘도 딸이다.
또 강아지는 자기랑 놀아주는데 아빠는 왜 있는지 모르죠.
그거 할걸. 자, 기억이 안 나, 진짜. 수조, 수조 있는 나하고 같이 갔는데, 그때.
반영한 거. 지금 현재 초등학교 이 학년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을 때 학교 끝나고 한 시간 이상 노는 아이들.
처음 손잡은 데가 여기거든. 여기 처음으로, 처음으로 손잡은 곳이거든. 누나하고.
그러니까 초등학교 이 학년이요. 학교 끝나고.
누나 이름 뭐였어? 스, 고수조 누나잖아.
응.
수조 누나, 수조 누나 같이 갈 때 손잡고 갔거든. <laughs> 네, 여기까지 끊을게요. 그럼, 바이바이.
응? 내 빠이빠이 했어.
자전거 타야지.